오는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충북 지역 공천 확정자가 잇따라 발표되고 있습니다. 청주 상당구 정우택의 맞수는 누구인가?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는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이강일 전 지역위원장의 경선으로 확정됩니다. 국민의힘은 6선 국회의장을 노리는 정우택 국회부의장입니다. 무소속 후보로는 오문현 예비후보와 송성호 예비후보가 있습니다. 청주 흥덕구 혼전의 여야 후보자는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는 도종환 국회의원과 이연희 민주연구원 상근부원장의 경선으로 확정됩니다. 국민의힘의 후보는 김동원 전 동아일보 기자, 송태영 전 도당위원장, 이옥희 전 도의원, 김학도 전 충북도경제특별보좌관 중에서 결정됩니다. 진보당은 이명주 전 도당위원장, 개혁신당에서는 김기영 예비후보가 있습니다. 청주 서원구 김진모의 맞수는 누가 될까? 더불어민주당은 이장석 국회의원, 이광희 전 도의원, 안창현 예비후보가 공천 신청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김진모 전 대통령실 비서관이 일찌감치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청주 청원구 누가 더 오래 뜸들이나? 더불어민주당은 변재일 국회의원, 송재봉 전 청와대 행정관, 유행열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 김재웅 전 강릉영동대 총장, 허창원 전 도의원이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신용한 전 교수의 전략 공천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국민의힘은 서승호 전 대통령실 비서관과 김수민 전 국회의원이 경선을 벌입니다. 개혁신당은 장성남 예비후보를 내세웠습니다. 충주 이종배 사선 도전에 맞설 상대는 더불어민주당은 박지호 전 지역위원장, 맹정섭 전 지역위원장, 김경욱 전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의 3인 경선을 치릅니다. 국민의힘은 3선 이종배 의원입니다. 진보당에서는 김종현 도당위원장, 자유통일당은 성근용 예비후보를 내세웠습니다. 제천 단양 오자 대결, 더불어민주당은 일찌감치 이경용 전 금강유역환경청장을 단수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엄태영 의원이 경선에서 승리했습니다. 이근규 새로운미래 충북도당 위원장, 자유통일당 이두성 예비후보, 무소속 권석창 전 의원도 나섭니다. 중부 상군 임호선 경대수 검경 재대결, 더불어민주당은 단수 신청한 임호선 의원이 확정됐습니다. 국민의힘은 경대수 전 의원이 이필용 전 군수를 경선에서 누르고 후보가 됐습니다. 자유통일당에서는 표순열 예비후보가 나옵니다. 동남사군 이재한 박덕흠 3세번, 더불어민주당은 이재한 전 중소기업중앙회 부회장을 단수 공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경선에서 승리한 박덕흠 3선 의원을 확정했습니다. 소셜미디어태희입니다.